안녕하세요. 10월 30일 10월 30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딸이가 사과를 많이 남겨서 제가 먹으면서 해서 방송이 오늘 매끄럽지 않습니다. 딸아이가 남긴 사과를 먹어야 돼서. 밖에 온도는 65도고 오늘 80도까지 올라간대요. 아주 좋죠. 네. 어제 9시에 테니스 치는데 오전에 날씨도 안 덥고 진짜 좋더라고요. 와. 테니스가 더우면 진짜 힘든데 안 더워서 좋았습니다. 이제 이번 주는 자, 목요일이 내일이 할로윈입니다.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할로윈. 그래요? 그 이태원 참사 10월 29일인가요? 그 2주기 지났죠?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150 몇 명이 죽었, 156명인가 9명이 죽은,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응? 경비 제대로 안 쓰고 용산 경호원이라고, 응? 도대체. 그러고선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 다 무죄예요 그냥. 그게 제일 황당한 거예요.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요. 다 행안부 장관, 뭐 국무총리, 경찰국장, 뭐 다 무죄 다. 누가 잘못했어? 애들이 잘못했어. 거기 참.
김건희는 파도 파도 끝이 안 나고 참 대한민국 갈수록 참 진짜 가관입니다. 정치는 갈수록 가관이에요. 요즘도 보니까 여론조사를 다 조작해가지고 다 그렇게 하고 참 정말 말이 안 나오죠. 어우, 저기 뭐야? 뭔가 저기 스쿨버스인가요? 뭐 스쿨버스네, 스쿨버스. 스쿨버스가 서면은 모든 차들이 다 서야 돼요. 반대편 차선도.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스쿨버스 만나면 좋지 않죠. 그래갖고 이제 금요일은 애들이 좋아하는 오락 게임 업데이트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재밌고, 주일날은 daylight saving이 끝나요. 서머타임, 우리가 한국말로 하는 그게 끝나서 이제 14시간 차이 나요, 한국이랑. 지금 7시 32분이니까 한국은 저녁 8시 32분인데 이제 그거 끝나면은 한국이 지금 저녁 9시 32분이 되는 거죠. 지금 13시간 차이가 14시간 차이 나나 뭐 그렇게 바뀌나 그럴 거예요. 11시간이 13시간인지. 진짜 참 정반대예요. 시차 적응하기도 제일 힘들죠. 자, 요즘 다시 이제 또 비트코인이 오르려고 시동을 진짜 걸고 있습니다. 이제 6개월 횡보를 지금 거의 마무리하는 선에 있어요.
아, 이제 뭐 흥미진진하죠. 이게 사실 사람이 삶에 있어서 어떤 활력소가 있어야지 아침에 가볍게 눈을 뜨게 돼요. 그죠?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도는 삶을 살면은 뭐 재밌는 일이 없죠, 일어나서. 근데 뭔가 활력소가 되는 일이 있으면은 이제 아침에 눈을 뜨기가 좋죠. 예를 들어서 뭐 차를 샀다든가, 그죠? 뭐 그냥 예를 들은 겁니다. 네. 뭐 강아지를 뭐 입양했다든가 그러면 참 즐겁죠. 이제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재밌잖아요. 저희는 뭐 그냥 그걸로 이제 목적이 있으니까 그 비트코인이 오르면 이제 그 돈으로 차를 산다 이런 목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또 오르니까 또 유튜브에서 코인 오른다고 또 난리고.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지금 사도 됩니까? 예. 뭐 돼요, 지금 사도. 예. 지금부터 한 2배 반, 3배 오를 건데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사는 사람이 오히려 마음고생 안 하는 거죠. 옛날에 3월부터 막 오른다고 그래서 살았던 사람 막 벌써 한 속이 시커멓게 탔죠. 6개월 동안 기다려서. 게다가 한국 사람 많이 샀는데 한국 사람들은 잘 못 기다려요. 기다리는 걸 못해. 근데 뭐 종특이기도 하지만 그게 뭐 사실 기다려봤자 좋은 일이 없으니까. 주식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 단기 보유밖에 안 해요. 장기 보유를 절대 안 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장기 보유해도 이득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뭐 사람들이 이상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근데 미국 시장은 무조건 장기 보유해야 돼요. 무조건. 통계를 보니까 4년 이상 보유해야 뭐가 확실한 소득이 나와요. 미국 시장은 4년 이상.
그동안 시장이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뭘 미국 주식을 사면 4년 이상은 보유를 해야 뭐가 좀 최악의 경우에도 이득이 나요. 물론 이제 빅테크 위주로 사야 돼요. 예. 엉뚱한 거 사면 안 돼요. 보통 사람들은. 그죠? 보통 사람들은 빅테크 위주로 사야지. 그래서 이제 재밌게 돌아가는 형국입니다. 네. 그리고 집사람이 내년에 한국을 가려고 계획하는데 표를 이제, 예, 알아봐야죠. 만약에 마일리지로 가려면은 마일리지가 되려나 모르겠는데 마일리지로 가려고 그러면은 진짜 미리 알아봐야 돼요. 그리고 돈 주고 살 것 같으면 뭐 한 3개월? 그 전부터 알아보면 되고요. 근데 그때가 어휴, 또 일로 왔네. 까먹고. 차가 또 막히네요. 네, 까먹고 또 이쪽으로 왔습니다. 저쪽 길이 개통하면서부터 차가 이렇게 막혀요. 이걸 까먹고 또 왔어요. 다음부터는 이쪽으로 오면 안 된다. 차가 많이 막혔어요. 예. 자, 요즘 날씨 좋죠. 요즘 아주 날씨 여기 참 좋습니다. 예. 조금 쌀쌀하다가 오전이나 새벽에 40 몇 도 가면 쌀쌀한 거예요. 예. 30 몇 도 가면 진짜 쌀쌀한 거고. 사실 한겨울에 40 몇 도면 애교죠, 애교. 근데 이제 30 몇 도 가면 진짜 쌀쌀한 거고. 근데 요즘 뭐 50 몇 도, 게다가 낮에는 80도. 아주 진짜 좋죠. 예, 날씨 막 정말 좋죠. 날씨가 정말 좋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요즘 비가 안 와요. 저희 부모님이 10월 초에 오셨는데 계실 때 비가 새벽에 한번 살짝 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태풍 이후에 비가 안 와요. 태풍이 딱 다 간 다음에 그 다음 날 부모님이 오셨거든요. 아니, 그 전기가 들어오고 전기가 한 3일 나갔었어요. 그 다음에 비가 안 와요. 와, 어저께 차 그 앞에 유리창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졌었어요. 그게 다예요.
비가 안 와서 꽤 가물어요. 자, 다행인 거는 햇볕이 그래도 조금 가을볕이 좀 약해서 모든 게 다 타들어가질 않는데 비가 진짜 안 와요. 그래서 잔디도 뭐 다 죽고, 그다음에 뭐 저희 동네 같은 목화를 많이 하니까 목화는 이제 뭐 추수할 시기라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비가 안 올까요? 참. 거의 한 달을 비가 안 온 적은 없는 것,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가물은 건 가물어봤자 뭐 한여름에 3주 뭐 이렇지, 이렇게 비가 안 오는 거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유례 없는, 제가 볼 때 유례 없는 가뭄이다, 우리 동네에. 그래서 지금 10월 말이니까 잔디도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깎으면은 이제 안 깎아요. 잔디가 더 이상 자라지 않아요. 월동을 하고 그래가지고 걔들이. 그런데 지금 비가 안 와서 지금 일찍 또 말라 죽고. 잔디는 사실 잔디에다 물 주면은 돈 진짜 많이 들어요. 뭐 수도값 2, 30만 원씩 나와요. 2, 30만 원씩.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틀어놓으면, 많이 틀지도 않, 10분만 틀어도 한 20몇만 원 나올걸요? 매일매일 10분 틀면 20몇만 원 나와요. 아예 안 틀면은 그래도 한 9만 원 나온다. 와, 이 수도값, 그 수도값이 상하수도랑 쓰레기 치는 값까지 포함된 거예요. 쓰레기통 큰 거 하나. 그래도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도 너무 비싸. 그게. 참 물가 비싸요, 미국에. 그런 생활 기본 물가들, 전기세 뭐 기본으로 한 20만 원 나와요, 기본으로. 그리고 여름 겨울 에어컨 막 틀고 뭐 히터 틀고 그러면 한 40만 원까지 나와요, 많이 나오면. 그러니까 물가 비싼 편이죠. 정신없는 사람들은 진짜 많이 나와요. 정신없는 사람들은 뭐 막 집 여름에 춥게 해놓고 겨울에 막 덥게 해놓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진짜 많이 나와요, 전기세. 거의 뭐 돈 100만 원 나온다고 보면 돼.
그리고 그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그렇게 막 정신없이 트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자들이 트는 게 아니라 부자들은 돈 더 아낍니다. 뭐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부자들 돈 되게 아껴요. 허투루 안 써요. 근데 미국은 워낙 그냥 펑펑 쓰는 사회예요. 여기는 펑펑. 그래야 또 사회가 돌아가죠. 경제가 돌아가고. 여기는 나 아쉬운 거 없이 그냥 막 펑펑 쓰는 사회예요. 자, 오늘은 이쪽으로 가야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9시, 8시 수업이니까 지금 7시 43분이라 학교는 늦지 않고. 자, 이제 대통령 선거도 다가오고 뭐 재밌는 일 많아요. 예, 미국에 아주 재밌는 일 많아요. 대통령 선거 안개 속으로 트럼프가 될 것 같다는, 예, 기분에 아무도 몰라요. 근데 기분에 괜히 트럼프가 또 될 것 같다는. 트럼프가, 어휴, 뭐야 이게. 트럼프가 매스컴에 많이 나오나 요즘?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어저께도 얘기했나? 뭐 좋은 놈 없어요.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좋은 놈 없는데 그 중에서 덜 나쁜 놈을 뽑아야죠. 예. 이제 저도 이제 성향을 보면 공화당에 좀 더 가깝지 않나. 예, 이제 민주당 너무 너무 막 미친 듯이 성소수자들 우대하고 막 그래가지고 좀 더 공화당에 제가 성향이 나이도 들어서 그런지 공화당에 좀 더 가깝지 않나 싶은데 트럼프는 아니라 이거죠. 예. 트럼프는 아니라 이거죠. 참 황당해요. 그런 사람들 하도 난리치니까 웬만한 거는 잘못으로 보이지 않아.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죠? 김건희 하도 돈 빼먹고 그러니까 뭐 작은 돈은 빼먹는 건 뭐 보이지도 않는 거, 그런 효과죠. 참 우리나라도 참 아주 파란만장해. 보면은 대한민국도 보면 파란만장해. 참.
이준석이 이거 젊은 애들 다 똑같아요. 예, 다 똑같아요. 뭐 젊다고 뭐 깨끗하게 정치하는 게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젊다고 깨끗하게 정치하는 게 아니고 또 기존 정치인들이 바보라서 그렇게 정치한 거 아니고, 그죠? 다 똑같아요. 하는 집들 보면. 이제 한 가지 정치는 정치 해본 놈한테 맡겨야 돼요. 엉뚱한 개 재벌 총수나 막 뭐 학자 뭐 이런 사람도 와가지고 잘할 것 같죠? 더 안 돼요. 기본 정치 문법을 아는 사람이 해야 비슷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희대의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정치 문법을 모르고 막 하니까. 기름값은 예, 조금 그나마 3불 아래는 다행이죠. 예. 아, 3불 아래는 싼 거네요. 예. 싼 거네요, 지금. 역시 선거철이라 조절했어. 3불 아래 싼 거예요. 그죠? 2불 94면은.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른 물가들이 하도 올라서 이제 기름값은 더 이상 어떤 물가의 척도가 되지 못해요. 다른 것들이 하도 올라서. 예전에 사람들이 기름값에 엄청 민감했거든요. 근데 뭐 기름값 뭐 다른 거 올라서 기름값은 이제 그런가 보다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선거 끝나면 좀 이제 좀 조금 뭔가 안정이 되겠죠. 학교는 뭐 마찬가지입니다. 학교는 이제 한 4주 남았을까요, 학교가? 11월 이번 주 지나고 11월에 3주 하고 마지막 주는 Thanksgiving이라 놀고 그 다음에 12월에 3일 하면 이제 끝나요.
지금 4주 남은 거예요. 4주 딱. 아, 참 수업 쉽지 않아요. 제가 가리키는 과목 중에 하나는 이제 산업용 컴퓨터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건 무슨 문과야, 문과. 무슨 막 수식이 별로 없고 말로 하는 거라, 아이고, 뭐 떠드니라고 아주 힘들어요. 한국말로 떠들으면 좀 낫지. 영어로 떠들면 <laughs> 얼마나 힘들어. 문과야, 문과 아주 그냥. 그래도 이제 뭐 3년씩 가리키다 보면 조금 이제 노하우가 생기죠. 그래 쉽지 않아요. 오늘은 수업이 가득 있는 날이에요. 오늘 내가 오늘 committee 일 하는 것도 있고, 차가 어떻게 이렇게 한 대도 안 왔어 오늘. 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아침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